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리프팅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프팅은 밖에서나 지금이나 똑같은데 주의할 점은 집에서는 튀기면 시끄럽기 때문에 공을 떨어질 것을 잡아주고, 그다음 이 공간이 좀 좁기 때문에 거의 가만히서만 한다는 생각으로 해줍니다. 그다음 리프팅을 하는 방법은 이 그냥 신발끈 있다는 그 부분으로 살짝 발등을 맞춰준다고 하는데, 그 맞춰줄 때 이 거리는 꼭 같이 맞춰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 발등을 맞추다가 실수 여기 높게 떴어요. 근데 무릎으로 해도 되는데 일부러 하지 말고 어쩔 수 없는 상황에만 이렇게 무릎을 써주면 됩니다. 한번 집 안에서 백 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초보자들은 이 지금 여기서 튀길 수가 없으니까, 튀겨서 리프팅을 할 수 없으니까 나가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백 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백 개를 해보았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